안녕하세요. 백상욱 목사입니다. 오늘은 2월 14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변함없이 주의 말씀과 함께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종일토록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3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오늘 본문에는 세례 요한에 관한 내용이 실려 있는데 요한은 어떤 사람인지, 그는 어떤 사역을 했는지, 그 사역이 주는 의미가 무엇인지 오늘 본문을 통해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본문 2절에 요한에 관한 이야기가 2절부터 실려 있는데요. 그리고 3절, 4절 그의 핵심적인 사역에 관한 소개가 있습니다. 3절, 4절을 제가 읽어보죠. 요한이 요단강 부근 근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세례 요한은 구약 이사야서의 예언을 따라 하나님께서 보내진 당시의 마지막 선지자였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맡긴 사명, 그에 맡긴 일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곧 오실 메시아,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하고 예비시켜서 그리스도의 오실 길을 평탄하게 하는 사역을 하도록 맡기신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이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은 주인공이 아니고 자신은 자기 뒤에 오실 메시아를 예비하는 사역인 것을 알고 있었죠. 그러면 세례 요한은 이렇게 메시아를 예비하는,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사람으로서 어떤 사역을 했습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는 주님의 길을 준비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날 이것을 오늘날 용어로 다시 변형시켜 말한다면 주님의 임재, 주님의 만남, 주님과의 만남을 준비시키는 사역은 어떤 것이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야 주님의 임재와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주님과의 만남을 준비시키고 준비하는 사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인데요. 3절에 이렇게 그의 사역을 표현하는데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했다. 주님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요한이 한 사역은 회개의 세례를 베푼 것입니다. 이것은 세례를 베푼 것이 핵심이 아닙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의 죄를 씻겨주기 위하여 세례 주는 사역을 했다는 것이 핵심이 아니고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사역의 핵심은 사람들로 하여금 회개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어떻게 합니까? 우리의 지은 죄를 회개하는 것입니다. 더러워진 양심과 더러워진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여 깨끗함을 얻는 것이야말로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준비 과정인 것이고 거룩하신 주님을 만나기 위한 예비 과정인 것입니다. 요한은 이것을 위해서 먼저는 이 죄가 얼마나 준엄한 일인지, 죄에 대한 준엄함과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추상 같은 심판이 임박했다는 사실을 사람들에게 알려서 죄에 대해서 각성하고 회개할 수 있도록 촉구하는 일을 했는데요. 그것이 이제 7절부터 나와 있는 이야기입니다. 7절을 제가 읽어보죠. 요한이 세례받으러 나오는 무리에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자기에게 나온 사람들에게 어떻게 독사의 자식들아 하면서 이렇게 심각한 이야기를, 책망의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요한에 맡긴 사명은 사람들로 하여금 자신의 죄를 깨닫게 만드는 것이에요. 이 죄의 심각성을 의식하게 만드는 것이야말로 그가 회개로 나갈 수 있는 어찌 보면 유일한 길입니다. 죄에 대한 심각성과 그 죄를 심판하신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이 코앞에 왔다는 사실을 깨닫기 전에는 사람은요, 지난 날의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지 않습니다. 혹은 입으로만 진정성 없는 입 바른 소리만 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자신의 죄의 심각함을 알지 못하면 나의 죄를 해결하기 위하여 나에게는 구세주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만나고 구원받기 위하여 해야 할 준비 과정의 핵심은 나의 죄에 대한 심각성을 깨닫고 하나님의 심판받아 마땅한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나를 위해서는 구원자가 필요하다는 사실에 대한 깨달음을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세례 요한은 사람들에게 죄에 대한 심각성, 심판의 준엄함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 주님 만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가져야 할 두 번째 과정은 지금 나의 삶을 안전하다고 믿게 만드는 거짓된 기초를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이 정도면 돈이 이만큼 있고 내가 사회적 신분이 이러이러하면 나의 미래와 나의 삶은 안전할 것이다. 여러분, 돈이 삶의 기반이 될 수 없습니다. 하루아침에 그 모든 재정은, 재산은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건강이 내가 이 정도 건강한데 나의 앞날은 평탄할 것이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건강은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우리가 스스로를 괜찮다, 잘 살고 있다, 평안할 것이다, 아무 문제가 없을 것이다 라고 믿게 만드는 거짓된 안정감의 기반인 것입니다. 이런 것을 갖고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고 거짓된 안정감의 기반에 머물러 있으면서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그래서 회개하기 위해서는 이 거짓된 안정감의 기반을 무너뜨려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의 영혼을 세우고 나의 영혼에 대한 나의 영혼의 비참함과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세례 요한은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거짓된 안정감의 기초, 그것은 바로 우리는 선택받은 사람이고 아브라함의 자손들이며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다, 하나님 우리를 건져주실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입니다. 틀린 것은 아니지만 이것이 자신의 죄를 정당화시키고 죄를 지어도 찔림을 받지 아니하고 돌이켜 회개하지 않고 괜찮다, 안전하다, 평안할 것이다 라고 믿게 만들고 있다면 이것이야말로 거짓된 기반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세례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8절인데요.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실 것이다. 우리는 선택받은 사람이다라는 생각이 회개하지 않게 만들었고 자신의 삶을 진지하게 살지 못하게 만들어줬고 거룩한 삶을 살도록 그의 마음을 이끌어주지 못하고 안일함과 나태함과 게으름과 매너리즘에 빠져 살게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여러분 너무 안일하게 있지 않기를 바랍니다. 나는 이미 천국행 티켓을 가지고 있다고 그저 평안하다고 큰일 없을 거라고 됐다라고 거짓된 안정감에 머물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은 이런 그저 안일함과 나태와 게으르게 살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죄를 미워하고 더 거룩한 삶을 살게 하기 위하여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사는 동안에 주님을 만날 것을 준비하십시오. 주님의 길을 여러분의 마음에 평안하게 닦으십시오. 주님의 임재를 사모하십시오. 하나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우리의 심령이 깨어나 주님 만날 것을 준비하는 우리의 남은 하루하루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죄를 미워하고 죄의 습관처럼 변해 있던 것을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의 임재를 사모하고 주님 만날 날을 고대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